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고품격 러닝 노가리 방송 부스터 한 잔으로 찾아왔습니다. 우선 한 잔 받으시고 오늘의 수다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마시는 부스터고요. 색깔 예쁘죠? 산뜻한 맛이 납니다. 사실 산뜻보다는 상큼에 가깝습니다. 짠하시고 시작하시죠. 캬, 소리 좋다. 야, 진짜 이렇게 전반기가 어느덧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달 대회가 몇 개가 있는 거는 알고는 있는데, 솔직히 이번 달 대회는 보통 PB를 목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이 더운 날 PB를 가져간다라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엄청난 불속성 러너시지 않은 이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전반기 10km PB를 도전했던 포레스트런도 기온이 엄청나게 높은 건 아니었지만 습도와 함께 쉽지 않은 여건에서 실패를 했다 보니까 저는 또 그 부분에 있어서 크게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러닝을 해오는 지가 꾸준히 본격적으로 해오는 건 22년 초부터 해옴에 있어서 22년 여름, 23년 여름, 24년 여름 세 번의 여름을 보내면서 진짜 쉽지 않았어요. 특히 22년, 23년은 러닝에 그렇게 무게를 두지 않았을 때였던 때기도 해서 이때는 여름 마일리지가 그 당시에 한 100 언저리였을 겁니다. 정말 <laughs> 적었어요. 그렇게 러닝에 본격적이게 된 24년 때에도 여름에 마일리지를 그래도 한 250, 300 정도를 방어하긴 했습니다만 정말 쉽지 않았어요. 근데 거꾸로 말하면은 그 정도 방어를 성공을 하니까 24년 하반기에는 정말 PB 잔치였습니다. 쏟아졌어요, PB가. 여름을 지내고 나서 첫 대회였던 런여웨이 10km에서 목표를 그때 당시에 제가 10km 40분 언더를 달성하지 못했었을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40분 언더만 하자였는데 38분 35초를 달성합니다. 와, 진짜 신기했어요. 달리면서도 초반에 아, 이거 오버페이스인데 라고 느껴지면서 또 되는데? 라는 느낌으로 한 5, 6km 이상 갔었고요. 그 당시도 이제 9월 말이니까 더웠을 때였습니다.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서울레이스 하프 코스에서도 1시간 30분 언더를 하자여서, 근데 그 당시 전에 런이어웨이가 기록이 너무 잘 나왔다 보니까 그러면 기록을 좀 상향해서 잡아볼까 해서 한 127 정도로 목표를 좀 설정을 했었는데 또 오버 달성했죠. 1시간 24분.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은 여름을 잘 났기 때문이라고 제 스스로가 여러분들에게 본보기가 되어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이번 여름을 정말 열심히 잘 보낼 생각인데, 자, 지금 이제 러닝 입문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슬슬 러닝만 하시다가 대회 같은 거는 잘 안 나가셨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대회를 나가시거나 아니면은 기록 욕심을 본격적으로 내시거나 하시면서, 아니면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예 입문하고 나서 하반기에 이제 첫 대회들을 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 여름을 내는 방법 쉽지 않다는 걸 아는 분도 계시겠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리고 본인이 겪으셨거나 전혀 감도 안 잡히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겨울에 입문을 하셔가지고 뭐 여름에 뛰는 거 더우면 얼마나 덥겠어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뭐 없는 편에 가깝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있긴 할 거라는 걱정 아닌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여름 러닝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사실 훈수라기보다는 뭐 제 경험담에 따른 조언을 좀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는 비중이 있습니다. 여름을 나는 방법은 무조건 안전하게입니다. 자, 지금 제가 아까 뭐 마일리지를 예로 들으면서 여름을 잘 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솔직히 여름에 마일리지를 기존보다 더 많이 가져가겠다 욕심나는 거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일리지를 유지 정도 하는 것만으로도 기존의 마일리지보다 훨씬 많은 마일리지를 가져가는 그런 체감이 들 거예요. 신체 피로도 누적이 엄청나게 되고요. 매 러닝마다 엄청 힘겹게 느끼실 거예요.
저희가 외부 환경에서 오는 신체적인 영향이 러닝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외부 운동이다 보니까, 물론 이제 실내에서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지만 대부분 밖에서 하는 입장에서 그 외부 영향이 엄청 크다라고 합니다. 운동 능률, 피로도 이런 것이 바깥에서의 기온이나 습도에 따라서 엄청나게 우상향 그래프로 올라간다라고 하거든요. 1도가 오르면 몇 퍼센트 이 정도의 그런 계산된 지표가 있기도 합니다. 저희가 정말 30도쯤 되는 이제 기온에 날씨에 밖에 걸어 다니거나 돌아다니기면 움직이지 않고 서 있기만 해도 힘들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최소 수십 분, 많게는 수시간을 뛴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들. 그게 그냥 힘들고 말다 한다라면은 그걸 정신력이나 힘듦을 이겨내는 강인한 육체로 이겨내서 하면 된다고는 하지만 그게 진짜 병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일사병, 열사병이라는 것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느끼실 수도 있고요. 탈수, 그리고 그런 무너진 면역체계에서 오는 또 안 좋은 여러 가지 질병이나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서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우선은 해가 떠 있을 때는 무조건 피해라. 최대한 피하십시오. 내가 낮밖에 뛸 수 없다라고 한다라면은 정말 어쩔 수 없지만 가능하다면 무조건 피하십시오. 직사광선 피하고 해가 뜨기 전이나 해가 진 후에, 그때도 더울 건데 그럼에도 최소한의 예방책입니다. 두 번째로는 최대한 급수를 많이 해주십시오. 자, 여기에서 급수가 런닝하면서 달리다가 이렇게 마시는 그런 급수도 중요하고요. 내가 겨울에나 봄, 가을에 급수를 해본 적이 없어. 뛰면서 10km 정도 뛰면서. 자, 10km 정도로 정말 익숙해지고 그 정도는 쉬운 영역이 되신 분들이라면 뛰는 중에 마시라고까지는 안 하겠지만, 내가 10km는 좀 버거운데 이 정도면 내가 진짜 버거운 정도의 좀 힘들 거라는 걸 아는 정도의 러닝을 할 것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중간중간 훈련 템포가 끊기더라도 급수를 하시기를 강력히 권고를 드립니다. 뛰면서 마시는 연습을 하는 좋은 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급수용품, 러닝 좀 넓은 벨트에 플라스크를 넣어서 소프트 플라스크나 급수용 무언가를 넣어서 급수하는 연습을 하시거나, 아니면 러닝 요즘 베스트도 있죠. 여러 가지 급수 방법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거 구비가 안 된다 그러면은 중간중간 급수처가 있을 겁니다.
급수대가 있거나 편의점이 있거나 이런 데에서 꼭 급수를 해주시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뛰면서만의 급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평소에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수분 섭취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저는 여름 아니고 봄, 가을, 겨울에도 물을 과장이 아닙니다. 순수 수분을 5리터 이상 마십니다. 유난스럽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여름에는 더 마셔줍니다. 한 6리터까지는 최대한 마셔주는 것 같아요. 그거를 한 번에 막 몇 리터씩 들이키는 게 아닙니다. 꾸준히. 이거에 대해서 공식 하나가 있는 게, 한 번 섭취할 때 500ml 이하로 섭취를 하고 1시간 안에는 1리터 이하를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조금 큰 텀블러나 물통 같은 거를 구비를 해서 눈에 보이는 데 두고서, 혹은 마시는 내가 패턴화가 됐다라면은 그 마시는 딱 패턴에 맞춰서 그때그때 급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를 꾸준히 뭐 1시간에 한 번씩 마시든 아니면 어떤 행동을 딱 기준 삼아서 마시든 꼭 마셔주셔야 됩니다. 뭐 내가 식사하면서 국물 요리를 많이 먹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물론 좋은 영향이 있긴 합니다만 저희 최고는 순수 물입니다. 물. 베스트입니다. 막 이온 음료 뭐 이런 거 물론 좋지만 결국은 순수한 물, 그게 가장 기본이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수분 섭취까지 잘 해주시고, 자, 훈련의 종류의 편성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장거리 훈련을 이제 하반기에 하프 풀 준비하시는 분들은 뺄 수가 없죠. 아무리 덥고 습하고 힘들다 하더라도 이 장거리 훈련이라는 것에 대해서 가져가지 않게 되면은 정말 안 한 티가 하반기에 그대로 나거든요. 제가 이제 겪었으니까. 10km와 하프로는 서브 3가 충분히 가능한 수치였지만 저렇게 서브 3를 하지 못한 그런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장거리 훈련의 비중이 아쉽게도 여름에 많이 가져가지 못했기 때문에, 얘기가 딴 데로 새는데, 어쨌건 그 훈련을 하긴 하되 좀 신체 컨디션이나 아니면 기상 상황 여러 가지 요건을 잘 파악해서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서 가져가셔야 되고, 웬만해서 한 번에 장거리 훈련을 하는 것도 가져가시는 건 당연히 필수지만 전반적으로는 짧고 굵은 훈련 위주로 가져가시는 게 낫습니다. 여름에 스피드 훈련을 했을 때에 제가 체감했을 때 스피드 향상치가 확실히 높은 것이 좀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좀 현명하게 러닝을 여름에 가져가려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에 저희에게 오는 보상은 정말 큰데, 결국 이렇게 뭐가 됐든 이렇게 저렇게 하라는 게 이 힘든 여름에도 러닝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다. 얼마나 힘들게 러닝을 하든 간에 그냥 러닝을 꾸준히 결국은 해야 되는데, 요즘 가장 기본됨을 놓치시고 막 다른 거를 찾으시는 러너분들이 좀 많아지시는 것 같으세요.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마일리지나 매 러닝마다 내 자세를 피드백하고 신경을 쓰고 하는 것과 이런 것들을 놓치시고 이상한 좀 다른 쪽으로 해서 내 러닝을 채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라고 느껴지시거든요. 러닝화나 러닝 용품으로 뭔가를 채우려고 하시고 어떤 뭔가 특별한 훈련이 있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이러시는데, 물론 그런 것들도 결국은 러닝에 도움이 되는 건 맞지만 기본이 갖춰진 상태에서의 탄탄한 집안에 쌓아 올려서 좀 데코레이션을 하고 이러는 거지, 기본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은 그건 너무 쉽게 무너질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이 되는 꾸준함이 best of best입니다. 그것을 좀 가져가시기를 응원드리겠고, 그럴 수 있도록 저도 여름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좀 현명하고 도움이 될 만한 러닝 정보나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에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부스터 한 잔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부스터 한 잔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